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바닷가 해변은 참 아름답죠. 그러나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바닷가 해변은 거대한 쓰레기장을 방불케 합니다. 최근에 왔던 마이삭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광안리 해변은 정말 말 그대로 거대한 쓰레기장이었고 무려 삼십 톤의 쓰레기를 수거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뭐 바다 이곳저곳에 있던, 그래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았던 쓰레기가 태풍으로 인해 가지고 해변으로 밀려와서 쌓였던 것이죠. 인생의 태풍, 인생의 풍랑을 만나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평온한 삶 가운데서 우리는 참 아름답고 훌륭한 신앙생활을 해온 것처럼 여겨졌고 또 믿음도 상당히 있다고 여겨졌는데, 그런데 인생의 풍랑이 밀어닥칠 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었던 쓰레기들, 의심의 쓰레기, 불신의 쓰레기, 두려움의 쓰레기, 불평, 불만의 쓰레기들이 우리 표면으로 드러나서 마치 태풍 이후의 광안리 해변 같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인생의 풍랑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그동안에는 내가 믿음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폴 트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고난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고난이라고 하는 책에 자신의 이야기를 적어놨어요. 이 사람은 굉장히 왕성한 사역자입니다. 뭐 잠을 많이 자는 것이거나 아니면 뭐 낮잠 자는 것은 뭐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뭐 그런 사람. 아주 체력이 강하고 왕성하게 사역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아주 작은 증상이 나타나가지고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에 가서 잠깐 뭐 진료받고 집으로 돌아오겠거니 그렇게 생각하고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열흘 동안 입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신장이 완전히 망가졌다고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아주 큰 수술을 여러 차례 하게 되죠. 이전에 그 체력이 아닌 거예요. 그걸 겪으면서, 이 고난을 겪으면서 그가 고백하는 말은 내가 그동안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믿음이 아니었다는 고백이었어요. 내가 그동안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었다고 생각했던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니고 자신감이었다는 얘기죠. 내 체력에 대한 자신감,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아주 효율적으로 그 일을 잘하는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었는데 그 자신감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착각하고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의지하는 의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그 능력, 자기 자신의 건강을 의지하면서 살아왔던 자기 의존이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것의 실상은 무엇인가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그리고 내게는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믿음의 실상은 과연 무엇인가요? 성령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 코로나십구의 풍랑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으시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면 믿음은 뭡니까? 오늘 말씀 이십이 절을 보십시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예수님께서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풍랑을 만날, 만났고, 그리고 제자들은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 풍랑 때문에 죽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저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신 그 말씀으로 인해서 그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겠습니까? 풍랑이 더 큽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더 큽니까? 믿음은 풍랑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더 크게 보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다바르라고 하는데 그 다바르라고 하는 의미는 사건이라고 하는 의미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곧 사건이라는 얘기죠. 하나님이 한 말씀 하시면 그건 반드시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져서 뭐 어떤 풍랑을 만나더라도 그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될 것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런 생각 들지요. 예수님께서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대로 반드시 그대로 될 겁니다. 그러면 가다가 풍랑도 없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함께 가시는데 왜 풍랑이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데 왜 고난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이 우리 마음속에 드는 이유는 우리가 문제 없는 삶을 그만큼 바라기 때문입니다. 평탄한 삶을 우리는 그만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제 없고 평탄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의 첫 걸음을 내딛고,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내내 그렇게 평탄하고 문제 없는 삶을 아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한테 고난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의아하게 생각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설계도가 뭘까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인생을 위한 설계도를 문제 없는 인생, 또 평탄한 인생을 사는 것, 그걸 설계도로 그려놓으셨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생기면 그 정말 잘못된 거죠. 설계도하고는 맞지 않는 집이 지어지고 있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려놓으신 설계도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려놓으신 설계도는 문제 없는 삶이 아니라 관계가 발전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발전하고 하나님 안에서의 성도와의 관계가 발전하는 삶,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설계도입니다. 그리고 그 설계도에 따라서 우리는 지금 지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여러분은 사도와 예언자의 터 위에 세워진 건물이요 그리스도 예수 스스로가 그 모퉁이 돌이십니다. 우리는 설계도에 따라서 세워지는 건물과 같은데 그 설계도를 그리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근데 설계도를 그리신 예수님이 친히 그 건물의 모퉁이 돌이 되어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성전으로 자랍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서 함께 건물을 이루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하실 곳이 되어 갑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설계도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는 곳이 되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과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고 성령님 안에서 우리 성도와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교회 공동체를 위한 우리 하나님의 설계도는 문제 없는 인생, 문제 없는 공동체가 아니라 어떤 역경이 있더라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역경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 주님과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고 하나님 안에서 성도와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는 설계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일의 관심은 뭔가 하면 이 풍랑이 왜 생겼느냐가 아니라 이 풍랑 속에서 어떻게 하면 주님과의 관계가 발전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이 풍랑이 왜 생겼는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제일의 관심이 아니라 이 풍랑 속에서 어떻게 하면 주님과 더 관계가 발전할 것인가, 주님 안에서 우리의 관계가 더 발전할 것인가, 이게 우리의 제일의 관심인 것입니다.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할 것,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 것.
어떤 교회 목사님이 그 시무하시는 그 교회에 백 세 이상이 돼서 돌아가신 어떤 성도가 있었답니다. 근데 어, 그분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백 년 동안 내가 만난 최고의 목사님은 손양원 목사님이다 라고 말하더래요. 백 년 동안에 수많은 목사님 만났지만은 그러나 최고의 목사님은 손양원 목사님이다. 손양원 목사님 여러분 뭐 다 아시다시피 신사참배 거부하셔서 옥고를 치르셨고 또 사랑하는 두 아들 죽인 그 살인자를 어, 아들로, 양아들로 어, 그렇게 어, 기르신 분이 바로 손양원 목사님 아닙니까? 그 손양원 목사님 그렇게 가장 백 년 동안 만난 분 중에 가장 최고의 분이다. 그런 얘기하면서 덧붙이는 얘기가 손양원 목사님 정말 볼품이 없었습니다. 너무 작고 정말 못생겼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정말 그랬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어떤 다른 교회에 이제 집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말씀 전하기 위해서 가면은 그 교회에 이제 성도님들이 이제 손 목사님을 이제 맞이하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뭐 미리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손 목사님 오셨는데 손 목사님한테 목사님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물었대요. 그러면 손 목사님이 제가 손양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 성도들이 장난치지 마세요. 어떻게 당신 같은 사람이 그 유명한 손양원 목사님이란 말입니까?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너무 작고 너무 볼품 없으니까 이분이 그 유명한 손양원 목사님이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손양원 목사님을 돕는 뭐 사환 정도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교인들이 손양원 목사님의 겉모습만 보면 절대로 손 목사님과의 관계가 발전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분의 인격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들을 때 비로소 그 관계가 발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제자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그냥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풍랑, 그리고 주무시는 예수님. 이게 눈에 보이는 전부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 상황에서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니, 지금 죽게 됐는데, 지금 이렇게 풍랑이 이는데 주무시는 예수님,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낙심되지 않겠습니까? 실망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예수님 믿어왔는데 그 믿음까지도 다 없어질 판입니다. 아니, 지금 이렇게 어려운데 말이죠. 예수님 뭐하고 계시냐 말이에요.
주무시고 계시고 잠만 자고 계시고 뭐 하시느냐는 거예요. 겉모습만 보면 정말 실망스러워요. 정말 낙심돼요. 그동안 예수님 믿어왔던 그 믿음도 그냥 싹 없어질 판이에요. 겉모습만 보면 관계가 절대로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보다 한 걸음 더 들어가야 됩니다. 관계가 발전하려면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한 걸음 더 들어가야 해요. 한 걸음 한 번 더 들어가 보십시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모든 말씀, 그분의 모든 행동, 그분의 삶의 일 분 일 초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해서 다 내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주무심도 우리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주무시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피곤하셔서 주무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상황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뭐 그걸 영화로 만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상황은 그 배 안에서 서 있기조차도 힘듭니다. 그 풍랑이 일어나는데 그것은 뭐 엄청나게 흔들어 깨우는 거하고 같습니다. 단순하게 피곤하셔서 주무셨다면 그 풍랑에 일어나셔야만 합니다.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이 배에 찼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물이 얼굴에 끼얹어지는 것인데 물을 얼굴에 끼얹어 보십시오. 자던 사람 다 일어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주무심은, 그 풍랑 가운데서도 주무심은 예수님이 피곤하셔서 주무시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피곤하셔서 주무시는 게 아닙니다. 풍랑 가운데 제자들이 그렇게 어려워하는데 그 어려움을 외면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풍랑 가운데 주무심은 풍랑 가운데서도 평안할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평온한 잔잔한 호수 위에 낚싯대 드리우면서 마음이 평안한 거, 그거는 믿음 없어도 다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고요한 아침에 커피 한 잔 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마음에 밀려드는 평안함, 그거는 예수님 몰라도 다 누릴 수 있는 평안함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것은 풍랑 속에서의 평안함이에요. 풍랑 속에서의 평안함. 믿음으로 인한 평안함이에요. 믿음으로 인한 평안함은 풍랑 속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코로나의 풍랑 속에서 예수님 안에 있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함을 배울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풍랑 속에서의 평안은 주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에서 오는 겁니다. 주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한계를 그어놓지 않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예수님께서 바람과 물에게 명령을 하시니까 잔잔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말하기를 그가 누구시기에, 예수님이 누구시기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제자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뭐 사람에 대해서는 뭐든지 말씀하시면 다 그대로 되지만 자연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한계를 그어놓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모르게, 자기 자신도 모르게 우리 예수님 대단한 분이시다 생각했지만 그 마음속에 한계를 하나 그어놓고 있었는데, 그것은 자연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명령하시거나 그 명령에 자연이 따른다거나 그런 일은 없다라고 하는 한계를 그어놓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삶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시는데, 함께 계시는데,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한계를 그어놓고 있으니까 풍랑 속에 생명이 위태 위태 할 때 그냥 정말 난리 법석이 난 것이죠. 제자들한테 중요한 것은 생명뿐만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명예와 업적도 중요해요. 그들은 다 버리고 예수님 지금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다 버리고 예수님 따랐는데, 예수님 따르다가 갈릴리 호수 건너다가 풍랑 만나서 빠져 죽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누가 듣고 싶겠어요? 제자들 중에. 우리들 중에도 마찬가지로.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라서 잘 됐다는 얘기를 듣고 싶지. 누가 예수님 믿다가 예수님 따르다가 호수 건너다가 거기서 빠져 죽었다는 얘기를 누가 듣고 싶겠어요? 그동안 참 명예로운 일들 많았잖아요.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이 행한 그 놀라운 일들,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제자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명예스러운 일이에요.
그리고 자신들이 해왔던 그 업적들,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해왔던 업적들 얼마나 대단하다고 여겨져요. 근데 풍랑 만나서 그, 그 호수에서 빠져 죽으면 그 명예도 없어지고 그리고 그 업적도 사라져요. 풍랑 속에서 제자들은 자신의 생명, 자신의 명예, 자신의 업적을 부여잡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겁니다. 지금 이거 사라질까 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믿음으로 인한 평안은, 믿음으로 인한 평안은 예수님께 한계를 긋지 않는 것이고, 한계가 없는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그 주님께 나의 생명과 명예와 업적을 위탁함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평안이 이게 참된 평안이에요. 예수님은 이걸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위탁하셨어요. 생명과 명예와 업적을. 누가 삼십 대 젊은 나이에 죽고 싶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살고 죽는 일, 그거 다 하나님께 맡겨버렸어요. 그 주간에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환호했습니까? 그 명예라고 하는 건 대단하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하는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얼마나 그 명예가 대단합니까? 그분의 업적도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동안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죽은 사람 살리셨고, 병든 사람 고치셨고, 수많은 일들, 수많은 업적들을 행하셨잖아요. 근데 십자가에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뭐 그냥 처참한 정도가 아니고 가장 불명예스러운 죽음이 십자가형 아닙니까? 그러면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것은 그동안의 명예도 다 사라지고 그동안의 업적도 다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그 명예도 그 업적도 그냥 송두리째 하나님께 다 위탁하시고 맡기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독일의 본회퍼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나도 그러고 싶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도 그러고 싶다. 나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나의 생명과 명예와 업적을 우리 주님께 전부 위탁하고 싶다. 이게 그분의 소원이었어요. 저와 여러분의 소원은 뭐죠? 저는 오늘 본회퍼 목사님이 가지셨던 소원과 동일한 소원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해요.
그저 문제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 평탄하게 사는 거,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 그것이 소원이 아니라 살고 죽는 일, 명예에 높고 낮은 거, 업적에 많고 적은 거, 그거 모두를 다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역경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올지라도 내 생명과 명예와 업적을 다 송두리째 주님께 다 위탁드리고 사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게 이게 본회퍼 목사님의 소원이었어요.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소원도 이와 동일한 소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예수님께 한계를 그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 한계를 긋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믿어야 합니다. 만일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계를 긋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분께 내 생명과 내 명예와 내 업적을 완전히 위탁하고 맡겨드렸다면, 그렇다면 풍랑 가운데서 주무시는 예수님 안에 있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함께 누릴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주님 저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 믿음으로 인한 평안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님께 한계를 긋지 말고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또 하나님께 우리의 생명과 명예와 업적을 위탁드리는 믿음으로 풍랑 속에 우리가 지금 있지만 그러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여전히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라고 하는 주님의 질문 앞에 한번 서보십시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다. 나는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는 주님의 말씀을 풍랑보다 더 크게 보고 있는가? 나는 지금 현재 보이는 겉모습만 보고 주님을 판단하지는 않는가? 코로나의 풍랑 속에서 주님께서 주무시는 것 같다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은가? 주님께 한계를 그어놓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기도하십시다. 주님께 한계를 긋지 않은 믿음, 주님께 생명과 명예와 업적을 위탁하는 믿음으로 풍랑이 이는 오늘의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문제 없는 인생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주님과의 관계가 발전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바람과 물도 잔잔하게 하시는 전능하신 주님, 저희들은 저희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람도 판단하고 상황도 판단하고 심지어는 하나님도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풍랑이는 이 상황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여 하나님을 한계를 지니신 분으로 생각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 앞에 서게 하시고 저희를 살피게 하시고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께 그어놓은 저희 마음의 한계를 허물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생명과 명예와 업적을 주님께 위탁함으로 인해서 풍랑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없는 삶을 기대하기보다 어려움 속에서 주님과의 관계를 더 발전시켜 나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